하니까 내가 좀 설명 좀 할게. 그냥 최대한 빨리 갈게요. A 더하기 bx 계속 좀 불러줘 볼래?
이에이 마이너스 B.
이에이 마이너스 B 가운데 뭐예요?
야, 평행 사면은 어떻게 구했더라?
그거 오른 왼쪽. 아 그거 플러스 플러스.
아, 더하기 플러스. 오케이. 이게 영보다 커 작아?
영보다 커요.
미안해. 그냥 내가 들고 들어올게.
평행 어떻게 구했더라?
<laughs> 그게 빠를 것 같아.
뭐야?
이에이 더바 마 B x 더하기 a 빼기 이 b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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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이름 물어봤다.
평행 사변은 어떻게 구했더라? 가로가
네.
자, 봐주세요.
하나밖에 없는데?
봐봐.
아, 그렇구나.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남의 게 이는 없지?
어?
남의 이.
너 삼각형 알지?
해가 무수히 많다.
다른 애는 없어?
해가 무수히 많다.
다른 애들도?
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마름모 있어.
사다리.
힌트를 줬는데 얘 뭐냐 물어봤잖아. 그치?
마름모랑 사다리.
해가 무수히 많다는 소리는 맞는 말이 된다는 소리야.
네.
맞는 말이 되게 만들어. 무조건 맞는 말이 되게 만들어. 라는 소리입니다. 여기서 우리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어. 해가 있든지 없든지 x랑 관계없이 어쨌든 맞는 말이 되게 해라. 한마디로 얘가 영이어야 돼요. 얘가 영이 아니면 답이 떠.
아,
범위가 정해져 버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a 더하기 b는 영입니다. x를 없애야 되거든. x에 뭘 넣어도 고정된 값이 나와야 돼. 그렇지? 계속 이어서 그러면 얘가 영이기 때문에 요 녀석 이 작자가 맞는 말이야. 그래야 뭐 한다? 한마디로 이 a하고 b 했을 때 이런 관계가 생긴다라는 소리.
네.
여기까지 됐나요? 근데 봐봐. a랑 b 더해서 영이니까 부호가 달라야 되겠지.
네.
그러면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 해야 되겠지? 자, 준비됐습니다. 이제 그냥 푸시면 됩니다. 해보자. 이 상황 보니까 a랑 지금 b랑 지금 더해서 영 나오는 관계지.
네.
문자 하나 없앨 거야. 따라오세요. 나는 있잖아. b를 갖다 마이너스 a로 바꿀 거거든.
네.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저거 누가 뭐라 할 거야. 맞는 말이니까. 그치?
네.
더해볼게요. 삼 에이 엑스. 보이지?
네.
삼 에이. 요자. 요거 풀라는 소리야.
네.
a가 플러스네요. 막 나눠도 되겠네. 막 나누자. x를 왜 나눠? 자, 이렇게. <laughs> 됐지? 삼 엑스 하면 요 녀석이 요래 되잖아. 어, 끝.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아,
해석 잘 됐냐? 어, 그치, 그치.
선생님, 채점 끝났습니다.
어, 사실 이것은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는 아니에요. 이게 중이 때 심화 과정에서 나와, 한번. 근데 중학교 이 학년 이걸 범접을 못해. <laughs> 알아도 못 풀거든. 근데 우리는 이걸 기본 문제라고 푸는 거야. 이게 미쳤다고, 난이도가.
선생님, 뭐 채점 끝났어요.
어. 그래? 오케이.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좋았어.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판단이 안 서고 있으니까 나도 같이 풀게, 그냥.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삼인데 마 일, 사, 이, 마 오를 지나간다. 이거 그냥 대입할 거야. 그러니까 숫자 실수만 고쳐보세요. 다 지울 필요는 없었는데. 그러니까 계산 방법을 모르는 게 아니라 숫자 실수가 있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그냥 적을게요. 이항 안 할게. 그냥. 왜냐면 어디서 실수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적어지면 맞는 거네요. 아까랑 똑같은데? 해보니까 마이너스 팔이 사 에이 더하기 이 비라고 적은 거 맞잖아. 아까 전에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치? 근데 얘를 넘어가가지고 일이라 생각한 거잖아. 한마디로 여기다 이 적어야 되고요. 이 에이 빼기 이 비예요. 이거 이렇게 계산한 거잖아. 아까 전에 이렇게 두 개 더해가지고 여기 마육이고요. 여기는 육 에이예요. 어? A 맞는데? 마이너스 일? 완전 잘했는데? 괜히 지웠다. <laughs> 괜히 지웠다. 마일이라고? B는 마이네요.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한마디로 이것은 그냥 뒤쪽만 하면 안 되고, 뭔 소리냐면 이쪽에 오엑스 제곱 더하기 일은 어, 에이엑스 제곱 빼기 뭐 삼 엑스 뭐 이렇게 됐다 쳐봐. 이 차 방정식 되려면 요 녀석이 남아있어야 되잖아. 그치? 이항을 했을 때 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조건이 오면 안 된다라는 게 조건이야. 결국엔 뭐야? 얘랑 얘가 같으면 안 된다. 그게 조건이잖아요. 보세요. 아주 훌륭했어요. 여기까지 좋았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엄청 잘해. 근데 그 뒷과정에서 약간 허당입니다. 왠지 알아요? 완전 제곱이 허당이기 때문이지. 절반의 제곱이잖아요. 사분의 일 적었잖아. 내가 어떻게 가르쳤어? 이렇게 하잖아. 어, 필요한 건 빨간색. 근데 너는 필요 없어. 됐지? 근데 여기까지만 갖다 쓸 거라 했잖아요. 자, x 더하기 이분의 일. 나 여기까지 좋아. 여기도 그대로 적었어. 그런데 나는 이거 필요 없어. 갖다 버릴 거야. 그냥 곱할 거라. 이렇게 되는 거지.
얘도 그냥 하나 더 해야지.
마삼은 원래 있었고요. 왕따니까요. 두 개 곱해보니까 이게 그냥 이분의 일이었다는 거야. 음. 이해됐니, 무조니까? 결국엔 이 뒤에가 뭔지를 틀려가지고 bx 플러스 c가 있다고 치자. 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냥 모양만 알려주었다. 모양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보니까 대충 이렇게 생겼거든, 지금. 그치?
또 보여요,
이 상태에서 에이비씨 부호만 맞추라고 하네요. 나는 알지. A 부호가 뭔지는 알아요? 몰라? 이 모양 뭐예요?
아래.
아래로 볼록이면 A가 부호가 뭐야?
플러스.
그래. A가 플러스인 건 알겠다. 모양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맞아요? 일단 그건 된단 말이야. 그래서 A는 플러스입니다. 그걸 갖다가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이렇게 적어야 돼. 영보다 커야 플러스지. 됐지? 표기법이 요러니까 요렇게 표기하세요. 됐지? 물론 얘랑 얘는 같은 뜻이야. 근데 이렇게 표기하는 소리야. 그 다음 C도 아나요?
어, 잠깐. 십사 번. 괄호 사 번의 교점좌표 뭐라고 구했니?
칠이요.
왜 칠이었었지?
그냥 뒤에
y에 영을 집어넣어서 칠이었었죠? 어, y축과의 교점이잖아. 이것은 뭐랑 뜻이 똑같았죠? y 몸편하고 똑같았지? y 몸편, y 절편.
플러스.
이거 그림에서 y절편이 뭘로 보이냐?
마이너스.
부호가 마이너스지. 아래에 있으니까. C가 마이너스다. 이걸로 판단합니다. 어, 일단 이 두 개는 됐냐?
네.
그치? B가 뭔지 몰라. 근데 십팔 번 한번 풀어봅시다. B는 나중에 해결하자. 일단은 A랑 C만 먼저 해결하자고. 뭐가 맞나? 어. 자, 십팔 번. 십팔 번에 A가 부호가 뭔 것 같아요?
마이너스.
그렇죠. A는 부호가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 다음 C는 부호가 뭔 것 같아요?
플러스.
그렇지. 배우고 나니까 쉽지. 그래요? 일단 이 두 개는 쉽다는 거야. A는 뭐 모양 보고 그냥 판단합니다. 근데 적을 때는 이렇게 적어야 된다는 거 조심하고. 그쵸? C는 그냥 여기 요 녀석만 보는 거니까 아, 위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적으시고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지. 됐죠? 이유는 나중에 알려줄게. 일단 그냥 한번 해봐. 하나만 외웁시다. 암기할 거 있습니다. 나 비고할 때 쓰는 기술이니까
왜?
하나 외웁시다. 선 가운데 그냥 이렇게 끄고요. 한글만 적을 거거든. 갓, 다. 위쪽에다 적어두세요. 암기입니다. 같다라고 적으세요. 이게 뭔 소리냐면 관찰을 할 거야. 가운데 선 보이지? 요놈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죠.
음.
다르다. A와 부호가 다르다로 적읍시다.
얘는 뭐야?
됐어요? B는 A랑 항상 같이 쌍으로 간다. 됐지? 암기빨로 한번 가보죠. 자, 십팔 번도 한번 풀어보자. B가 부호가 뭘 것 같아요?
플러스요.
잘못 배웠다. 다시. 자, 여기 선 끝자. 그림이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으면 가시지.
네.
A랑 같다. 부호가.
확인하셨어요?
아, A랑요.
어, A를 같이 끼고 들어가야 돼.
아,
오른쪽에 있으면 다르다며 A랑 다르게 적었어. 끝. 됐어? 왼쪽에 있으면 같다며 A랑 같게 적었어. 됐냐? 암기빵이죠? A랑 C를 먼저 구하고 B는 나중에 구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십구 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암기빵으로 풀어보죠. 선생님, 암기라고요? 어, A랑 C는 암기는 아니야. 원래 그런 거야. B가 암기. 이유는 나중에 설명합니다. 십구 번 먼저 풀어봅시다. 질문할 거예요. 십구 번 A가 부호가 뭐냐?
마이너스요.
완벽해. C부터 물어볼게. C 부호 뭐야?
마이너스,
완벽해. 자, 이제 B가 문제다. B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라고? <laughs> 여기 손 껐어. 자, 여기는 같입니까? 다릅니까?
달라요.
달라야죠. A랑 다르게 써야죠.
플러스,
그렇죠. A가 마이너스니까 B는 플러스라고. 오케이. 외우세요. 됐어요? 그 다음에 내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려줄게. 그러면 암기가 아니게 될 거야. 자, 이십 번도 한번 해보죠. 이십 번. 쭉 하고 한번 봐보는 거야. 자, 이제 질문합니다. 자, A라고 하는 녀석, A는 부호가 뭐야?
플러스요.
좋았어요. C는 뭡니까?
같아요.
좋았어. 영하고 같아요. 이제 B는 뭡니까?
같, 아, 그, 플러스,
그렇지. A랑 부호가 같아야 되는데 A가 플러스니까 플러스지. 됐지? 이렇게 하면 돼요. 이십일 번도 한번 풀어봅시다. 한번 그려봤어. 자, A 부호 뭡니까?
마이너스.
아주 좋아. 자, C 부호 뭡니까?
같아요.
어? 아닌데요? 알았어.
플러스요.
어, 위쪽이 동그라미 돼 있잖아.
네.
그치? C는 플러스지. 자, 이제 보는 거야. B는 뭘까?
같아요.
그렇죠. 같다가 아니라 가운데 꼈으니까. 어, 그치? 자, 이제 이유를 설명해 줄게. 푸는 방법은 알겠어요, 이제? 네, 결국에는 요 녀석 외우고 들어가긴 해야 되네. 비교할 때 얘 모르면 안 되네. 그치? 이유는 이겁니다. 사실 있잖아. 이 방정식 말이야. A로 묶어지죠. 우리 원래 풀 때 이렇게 풀잖아요. 근데 문제 안쪽 내용물이 약간 좀 괴상망측해, 사실. 그치? 그래야 B가 나오잖아? 그 뒤에 나는 별 관심 없어. 안 적을 거야. 안 적을 거예요. 됐지? 그러면 일단 묶을 때는 얘 절반 갖다 묶잖아, 우선. 그치? 그래서 이렇게 묶어진다는 건 예상은 할 수 있다. 근데 뒤에 나 별 관심 없어. 이렇게. 됐죠? 이제 여기서 보는 거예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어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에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A가 부호가 뭔지 몰라. 어쨌든 요거 아니면 요거 이 둘 중 하나겠지. 근데 이 꼭지점을 한번 보세요.
꼭지점이 왼쪽에 있었다면 마이너스 컴마 이래 됐겠지, 그치? 얘가 마이너스 나오려면 A랑 B가 부호가 같아야 되겠죠? 뿔뿔 아니면 마마. 그래서 왼쪽에 있으면 얘랑 얘가 같다고 얘기한 거야. 증명은 단순하잖아? 근데 나중에 너 혼자 이거 증명하려면 깝깝하겠지. 그래서 그냥 외우라고 한 겁니다. 됐죠? 그래, 속 편하게 외우고 가자. 어, 그게 다야. 삼십육으로 넘어가죠.